2025년 2월 27일 여기는 부르신 교회입니다. 찬송가 274장 찬송 드립니다. 나 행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는 나의 몸과 나의 맘을 깨끗하게 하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내 어두운 눈 밝히시니 참 기쁘고 고마우나 그보다 더 원하오니 정결한 맘 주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정결한 맘 그 속에서 신령한 빛 비치오니 이러한 맘 나 얻으면 눈까지도 밝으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못된 행실 다 고치고 악한 생각 다 버려도 주 앞에서 정결 타고 자랑치는 못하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하나님의 말씀 에스겔 22장입니다. 에스겔 22장 말씀을 저와 교독하시겠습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심판하려느냐? 이 피 흘린 성읍을 심판하려느냐? 그러하려거든 자기의 모든 가증한 일을 그들이 알게 하라.
너는 말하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자기 가운데에 피를 흘려 벌받을 때가 이르게 하며 우상을 만들어 스스로 더럽히는 성아.
네가 흘린 피로 말미암아 죄가 있고 네가 만든 우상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혔으니 네 날이 가까웠고 네 연한이 찼도다. 그러므로 내가 너로 이방의 능욕을 받으며 만국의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노라.
너 이름이 더럽고 어지러움이 많은 자여 가까운 자나 먼 자나 다 너를 조롱하리라.
이스라엘 모든 고관은 각기 권세대로 피를 흘리려고 네 가운데에 있었도다.
그들이 네 가운데에서 부모를 업신여겼으며 네 가운데에서 나그네를 학대하였으며 네 가운데에서 고아와 과부를 해하였도다.
너는 나의 성물들을 업신여겼으며 나의 안식일을 더럽혔으며
네 가운데에 피를 흘리려고 이간을 붙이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에 산 위에서 제물을 먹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에 음행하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 자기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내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에 월경하는 부정한 여인과 관계하는 자도 있었으며
어떤 사람은 그 이웃의 아내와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며 어떤 사람은 그의 며느리를 더럽혀 음행하였으며 네 가운데에 어떤 사람은 그 자매 곧 아버지의 딸과 관계하였으며
네 가운데 피를 흘리려고 뇌물을 받는 자도 있었으며 네가 번 변동과 이자를 받았으며 이익을 탐하며 이웃을 속여 빼앗았으며 나를 잊어버렸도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가 불의를 행하여 이익을 얻은 일과 네 가운데에 피 흘린 이로 말미암아 내가 손뼉을 쳤나니
내가 네게 보응하는 날에 네 마음이 견디겠느냐? 네 손이 힘이 있겠느냐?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내가 이루리라.
내가 너를 뭇 나라 가운데에 흩으며 각 나라에 해치고 너의 더러운 것을 네 가운데에서 멸하리라.
네가 자신 때문에 나라들의 목전에서 수치를 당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네게 찌꺼기가 되었나니 곧 풀무불 가운데 있는 놋이나 주석이나 쇠나 납이며 은의 찌꺼기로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다 찌꺼기가 되었은즉 내가 너희를 예루살렘 가운데로 모으고
사람이 은이나 놋이나 쇠나 납이나 주석이나 모아서 풀무 불 속에 넣고 불을 붙여 녹이는 것 같이 내가 노여움과 분으로 너희를 모아 거기에 두고 녹이리라.
내가 너희를 모으고 내 분노의 불을 너희에게 불면 너희가 그 가운데에서 녹되
은이 풀무불 가운데서 녹는 것 같이 너희가 그 가운데서 녹으리니 나 여호와가 분노를 너희 위에 쏟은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정결함을 얻지 못한 땅이요 진노의 날에 비를 얻지 못한 땅이로다 하라.
그 가운데에서 선지자들의 반역함이 우는 사자가 음식물을 움킴 같았도다. 그들이 사람의 영혼을 삼켰으며 재산과 보물을 탈취하며 과부를 그 가운데에 많게 하였으며
그 제사장들은 내 율법을 범하였으며 나의 성물을 더럽혔으며 거룩함과 속된 것을 구별하지 아니하였으며 부정함과 정한 것을 사람이 구별하게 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눈을 가리어 나의 안식일을 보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그들 가운데서 더럽힘을 받았느니라.
그 가운데 그 고관들은 음식물을 삼키는 이리 같아서 불의한 이익을 얻으려고 피를 흘려 영혼을 멸하거늘
그 선지자들이 그들을 위하여 해를 칠하고 스스로 허탄한 이상을 보며 거짓 복수를 행하며 여호와가 말하지 아니하였어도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하였으며
이 땅 백성은 포악하고 강탈을 일삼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압제하고 나그네를 부당하게 학대하였으므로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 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은 내가 그 가운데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내가 내 분노를 그 위에 쏟으며 내 진노의 불로 멸하여 그 행위대로 머리에.
함께 읽습니다. 내가 내 분노로 그들 위에 쏟으며 내 진노의 불로 멸하여 그들 행위대로 그들 머리에 보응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네, 에스겔 22장입니다. 에스겔 22장은 예루살렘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너네 이렇게 잘못했다. 너네가 성적으로도 또 너네가 말씀을 지키는 것에서도 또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는 것에서도 또 다른 사람들의 이익을 취하는 것에서도 이렇게 잘못했다 하는 것을 계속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지적을 당하는 주 대상이 누군가? 고관입니다. 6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모든 고관은 각기 권세대로 피를 흘리려고 이스라엘 가운데에 있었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관들이 그 대상인 거예요. 그래서 그 고관들이 나그네를 학대하고 고아 과부해하고 성물들 업신여기고 안식일 더럽히고 이런 겁니다. 그리고 이 고관들에 대해서 또 지적해야 될 제사장이 있잖아요. 24절부터 보면은 여기는 이제 선지자, 제사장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26절에 보면 그 제사장들은 내 율법을 범하였으며, 그러니까 고관들이 잘못하고 있는데 하나님 앞에 제대로 나가야 될 제사장도 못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27절에 보면, 29절에 보면, 28절입니다. 28절에 보면 선지자들이 이런 제사장과 고관들을 위해서 니네 잘못했다. 선지자니까 그래야 마땅하잖아요. 너네가 지금 하나님 앞에 부끄럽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오히려 회칠해 줍니다. 그리고 평안하다, 평안하다. 니네 잘하고 있다. 하나님께서 말하지 않으셨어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렇게 짐짓 잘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관들이 잘못했어요. 제사장들이 그 가운데에서 전혀 힘을 못 쓰고 부끄러워요. 그런데 선지자들은 거기다가 회칠까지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아닌데 하나님 말씀 들은 척 하면서 괜찮다고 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게 예루살렘의 현실이다. 너네가 그래서 이제 멸망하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설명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맡은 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조금이라도 안 사람입니다. 그러면은 말씀을 안 사람답게 우리가 변해 가야 돼요. 이게 맡은 자들의 책임입니다. 그런데 지금 못하고 있죠. 또 한다고 하는 게 세상식으로 자꾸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식으로 한다는 건 무엇이냐면은 정말로 은혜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게 아니라 나도 모르게 율법적으로 애를 쓰려고 하면 자꾸 율법적으로 애를 쓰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 보기에 괜찮아지려고 하고, 또는 남들 보이기에 어떻게 이렇게 행동하려고 하고, 또는 남과 나를 차별화시켜가지고 나는 니네들이랑 달라서 이렇게 해, 이런 교만함으로 나아가려고 하고, 그러니까 남들 보이는 것 그리고 교만함으로 하나님 일을 하려고 하니까 맡은 자들이 제대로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책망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뭐 대단한 것은 아니지만 분명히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있다면 그것 위에서 하나님께 맡은 사명을 가지고 걸어가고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억지로 나를 다그치려고 하지 않아도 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은혜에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항복하는 것입니다. 자꾸 내 힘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이러면 결국 율법적이 되고 사람들 눈 의지하고 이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교만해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은혜를 의지하고 맡은 자로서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